입니다. X의 범위가 영과 이분의 파이 사이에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f'x는 얘래. A 곱하기 b의 값을 구하래. 얘 뭐야? ln 에프엑스의 형태잖아, 주어진 함수가. 이거 미분하면 에프엑스분의 f'x, 진수분의 진수 미분한 거. 자, 그래서 얘 미분해주면 진수 탄젠트 제곱 x분의 진수분의 진수 미분한 거. 탄젠트 제곱 x 미분하면 겉미분 곱하기 속미분 이렇게 되겠지? 그러면서 탄젠트 x 하나 약분해주면 탄젠트 x분의 이 시컨트 제곱 x가 되고요. 음, 얘로 바꾸라는 거네. 자, 그러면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이고요. 시컨트 제곱 x는 코사인의 역수죠. 그래서 요거 요거 약분. 약분해주면 하나 남고, 그러면 얘 안한 분모 바깥 분자 사인 x 곱하기 코사인 x분의 이. 근데 이거 사인으로 합쳤어야 되니까 얘는 뭐냐면 배각 공식. 이 사인 x 코사인 x는 사인 이엑스랑 같다라는 얘로부터 사인 x 곱하기 코사인 x는 이분의 일의 사인 이엑스랑 같다라는 거지. 그럼 얘는 이분의 사인 이엑스분의 일분의 이니까 배각 공식 사인 이엑스분의 사다라는 거죠. 그럼 a는 이고 b는 사. a 곱하기 b는 팔이다라는 거죠.